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, 우진승 우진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거 있죠? 이 프사 프사. 오늘은 바로 이 프사, 프사가 그 도트 아트거든요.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세요. 여기에 도돌런처였나? 아, 이거 아니었어요. 도트, 여기 도트 찍기라고 치시면요, 그 도트픽스 Easy to Pixel Art라고 있거든요. 이거를 깔아주세요. 그리고 다 깔으셨으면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돼요. 아, 맨 처음부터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. 파일도 그대로 좀 지울게요. 들어오시면 이렇게 되는데요. 이 New Canvas를 누르시고 음, 사이즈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요. 저 사십팔 곱하기 사십팔 사이즈 추천해드립니다. 그리고 Create Canvas라는 걸 누르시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마-, 자기가 자기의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나 하고 싶은 프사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. 네, 저는 이렇게 꾸며봤고요. 좀 일시정지를 오래 해가지고 목이 좀 풀렸네요. 일단은 이렇게 다 꾸몄으면요, 그냥 그 막대기 세 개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신 분들도 있는데 여기 이 막대기 세 개 있죠? 그 그림 옆에 막대기 세 개를 눌러주시고 이 Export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사이즈는 사십팔 곱하기 사십팔로 해주시고요. 그럼 saved가 되고요. 갤러리 이렇게 되는데 솔직히 이건 잘 안 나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도트픽스로 넘어가죠. 이렇게 안 되시면 화면 캡처를 해주시고 저번에 그 영상 앞표지 만들기 편에서 이레이저랑 앱을 다운받으셨죠? 안 보신 사람은 좀 보시고요. 그래, 그러면 이 Load Photo 그거 알죠? 그 앞표지 만들기랑 비슷하고 이거 있죠? 이 색연필 버튼 좀 프로필로 하기 귀찮잖, 좀 거슬리잖아요? 이렇게 하고 이렇게도 하고 편집 버튼도 이렇게 하고 또 이런 하얀색 같은 거 다 없애버리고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? 필요 없는 부분은 좀 지워버려도 되는데 전 지울 부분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. Done 누르고 세이브 누르고 피니시 버튼 누르시면 됐다. 그러면요, 이렇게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엄청나게 큼지막하게 만든 적도 있거든요. 근데 이건 좀 그렇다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만들어봤어요. 그리고 이게 적용은 나왔죠? 뭐야? 뭐야? 일단은 아 이거 아니지. 그 일단 유튜브 홈까지 돌아갔잖아요. 그러면 이 사람 버튼 있죠? 누르고 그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거 그림을 터치, 그리고 톱니바퀴 설정 버튼을 터치, 톱니바퀴 모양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배경사진이나 이런 거 등등 바꿀 수 있는데요. 여기 카메라 버튼 있죠? 배경사진 바꾸는 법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카메라 터치, 내 사진에서 내 사, 내 사진에서 선택 터치, 터치 해주시고요. 바꾸고 싶은 사진을 터치. 이렇게 사이즈에 맞게 세이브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프로필 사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. 뜨죠? 저는 계속 이 사진을 할 거, 하기 때문, 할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다시 유튜브에 방문해보죠. 프로필 사진 업데이트 됐으려나? 여기 그 일렉트로 그 마법사 뭐 이런 게 있죠? <coughs> 여기서 노래 만들어봤다는 게 생략해보고요. 뭐야?
다시 우진승아 스토리라고 검색하고 그럼 이렇게 떠요. 어때요? 쉽죠? 도트아트? 마침 여기 이렇게 업로드된 동영상이 있네요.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고 이렇게 화질이 안 좋으신 분은 이렇게 앞으로 넘기신 다음 다시 뒤로 또 안 되면 앞으로 <laughs> 다시 또 뒤로. 화질이 조금 안 좋네요. 오, 그래도 화질 다른 분들은 좋으시겠죠. 제가 지금 인터넷 상태가 와이파이 보이시죠? 제가 패드로 해가지고 인터넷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그래가지고 잘 저장 용량이 많이 부족해요. 그래가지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